늦으면 메피랑 먼저 갈 거야.
이대로 가보자고. 방금은 좋지 않았어. 뭐 그럴 수도 있지. 포기하지만 말자고.
전술의 승리네요.
오, 대단한 친구인데. 관리자가 아니라 지휘관이었던 거 아니야?
모든 것을 태우는 것.
좋은 판단은 아니었어. 아, 뭐 머리 좀 식히고 다시 가보자고.
모든 것을 태우는 것.
지금 뭘 잘못했는지는 알기나 해. 드라마에서 봤어.
유효타 좋아. 계속 집중하지.
그래서 카론이 안전벨트 잘하라고 했잖아.